현대미술의 가장 대담한 혁신가 샘 길리엄을 알려줄게. 그는 캔버스의 경계를 허물고 회화가 더 이상 평면일 필요가 없음을 증명했어. 캔버스에서 벗어난 그의 작품, 마치 살아있는 조각 같지 않아? 그의 가장 큰 업적인 드레이프 페인팅은 미술사에 큰 족적을 남겼고 미국 현대미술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아. 그의 혁신적인 작품은 뉴욕의 모마, 휘트니 미술관, 메트로폴리탄 같은 세계 최고의 미술관들이 소장하고 있어. 그의 가치는 시장에서도 증명됐는데 이천이십오 년 소더비 경매에서 레이투가 삼십사억 원에 낙찰되며 그의 최고 기록을 세웠어. 샘 길리엄의 작품을 이해하는 키워드는 바로 재즈야. 그는 위대한 재즈 뮤지션인 마일스 데이비스나 존 콜트레인에게서 큰 영감을 받았어. 그는 캔버스를 걸고 구기고 접어서 공간 밖으로 확장시켰어. 마치 자유롭게 연주하는 재즈처럼 말이야. 그래서 그의 작품은 나에게 자유의 그림이야. 달큐레이터가 가장 애정하는 샘 길리엄의 대표작을 소개할게. 첫 번째, 더블 머지. 허공에서 서로를 향해 부드럽게 이어지는 두 개의 색채 물결. 각자의 삶이 만나 하나의 하모니를 이루는 위대한 순간. 두 번째는 무제 천구백칠십이. 그가 사랑한 재즈가 녹아있는 작품. 우연성이 만든 우아한 색의 변주. 마치 음악이 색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져. 위대한 추상 샘 길리엄의 작품은 위아트에서 만나볼 수 있어.